오늘은 우리가 베이직 도면을 가지고 스타트 드로잉 하기 전에 먼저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베이직 도면인데 1동, 2동, 3동, 이게 3동이에요. 약간 뺐다 하죠. 이걸 먼저 그리기 전에 항상 먼저 봐야 될 게 여기 있는 이 치수가 정확한지 한번 꼭 찍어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철골 요 도면 그리신 분이 다른 데서 도면을 복사해 와서 이 치수만 변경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히 우리가 이 요 구간을 다 찍어서 치수를 확인을 하는 버릇을 들여야 됩니다. 자, 치수가 보면 대개 보면 판넬 싱을 기준으로 되어 있고 판넬이 몇 T인지, 이건 100T네요. 100T로 되어 있는데 이게 100T가 맞는지 그 단면을 보고 확인해야 돼요. 네, 100T 맞죠? 그래서 100T. 그 창호 알루미늄이죠. 전부 다 알루미늄 그치고 100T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회의실, 사무실, 그리고 2층에도 보면은 화장실이 있죠. 2층 구조도면 이런 것도 좀 다 생각을 미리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단차를 좀 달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 치수를 그만 확인했어요. 요 치수 맞고 치수 맞아서 확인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부재 사이즈가 현재 우리 구조대에 있는 그 빔 사이즈 그 이름하고 같은지, 크기가 같은지 꼭 확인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 외벽 이 라인이, 이 판넬 라인이 움직이면 안 돼요. 요 커서가 50짜리가 들어가죠. 요거 다 계산돼서 만들어지거든요. 판넬싱으로. 요 250짜리 기준이다 확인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구조도를 보게 되면은 메인 기둥이 MC1이 300에 300, MC2가 250이에요. 여기 MC2 250 맞죠? MC1이 없네요. 이런 도면을 잘 보셔야 돼요. MC1이 없어요. 도면을 한번 봅시다. 좀 파이프 지도고, 중심도 위에 있고, MC1이 없어요. 그죠? MC1이 없는 걸 우리가 지금 확인했거든요. 300에 300을 놓고 전부 MC2입니다. 아, 여기 있네. 300에 300. MC1이 있네. 250으로 그려져 있죠. MC1 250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쪽 도면에도, 베이직 도면에도 여기 기둥, 이 기둥이죠. 이 기둥이 250인지 300인지 확인해야 돼요. 250이죠. 250이죠. 그럼 이게 틀리다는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요걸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 MC1이에요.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요 도면을 컨트롤 C, 우리 어드밴스에 요 어드밴스 툴이죠. 컨트롤 V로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쓸데없는 글은 다 지우고, 다 지울 거예요. 다 지우고, 이 치수는 우리가 아까 다 한번 찍어봤죠. 그래도 한 번 더 점검을 합시다. 칼럼과 칼럼의 사이 치수가 맞는지 확인해야 돼요. 4525, 45, 4525 맞죠? 그리고 이 치수도 맞는지 확인하고. 왜 이걸 확인하냐면은 틀릴 경우가 있어요. <laughs> 설계사님이 틀리게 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워버리고, 쓸데없는 글자는 다 지워버리고, 요 입구 하강석 이런 것도 다 지워버리고, 도면에 필요 없는 거는 다 지울 거예요. 판넬 식라인도 지웁시다. 일단은. 아, 이건 지우면 돼요. 여기가 화장실, 그죠? 다시 걸리고, 화장실이죠. 아, 문도 필요 없어요. 이런 게 다 걸리거든요. 뭐 실내 마감은 필요하니까 놔놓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보면은 이 칼럼이 다 싸져요. 실내 인테리어가 다 된다는 뜻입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뭐 이것도 다 일단 지울게요. 탕비실. 탕비실 문은 위치는 놔놓는 게 좋아요. 이건 계단실. 계단실은 나중에 또 계산될 때 필요하니까 놔놓는 게 좋죠. 여기서 up이 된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자, 우리가 쓸데없는 거 다 지웠어요. 자, 이 빔이 우리가 주심도, 구조도 주심도를 또 가져갈 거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거 지우고, 지우고. 컨트롤 시프트, 컨트롤하고 시프트를 누르고 C를 같이 누르세요. 같이 누르고 점 찍고 오른쪽 드래그 엔터. 컨트롤 누르고 시프트 누르고 V를 누르면 이게 블록으로 잡힙니다. 이렇게 블록으로 만들어져요. 블록으로 만들어지거든요. M 엔터.
이게 구조도와 건축도가 주심도가 맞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 맞죠? 구조도하고. 그러면 MC2가 여기 있는데 여기 MC1이잖아요. 우리가 구조도에 보면은 MC1의 사이즈가 300이 300이에요. 10에 15. 그러면 250으로 지금 그려져 있거든요. 이것도 MC1이죠. 두 개가 MC1이에요. 250으로 그려져 있어요. 요 구간은 우리가 300에 300으로 바꿔줘야 돼. 좀 300으로 그려져 있네요. 요거는 300이 300이라는 거죠. 그죠? S엔터 100이 늘어나겠죠. 이렇게. 예. S엔터 요거는 25. 그죠? S엔터 50이죠. 50. 자, 이게 300이 300이 맞는지 확인을 또 해야겠죠. 치수. 항상 이거 그려놓고 작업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25, 요걸 가지 말고 빼야겠네요. 블록으로 되어 있네요. 블록을 깰 때 X 엔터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겠죠. MC1, MC1, 그리고 MC2, 2, 2, 2. 자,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 커서가 50 붙었죠. 여기도 이렇게 50이 붙었죠. 우리가 요 라인이 여기 판넬 라인이에요. 요렇게 왔을 때 O 엔터 50 이 딱 들어갔을 때 요 칼럼, 요런 칼럼이 끝은 맞죠. 근데 여기 보면은 이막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가다의 위치는, 가다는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끝선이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거는 튀어나오잖아요. 이런 부분을 수정해야 될 때가 있고, 판넬에 맞춰서. 그러면 이 그리드도 옮겨야 되고, 요 그리드도 요 부재의 위치도 옮겨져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솔직히 이 부재가 옮겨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또 봐야 돼요. 왜냐하면 위에 2층에 데크가 깔리잖아요. 그러면 이 부재가 지금 여기 있고 이 부재가 위로 간다 해서 문제가 될 게 있느냐 없느냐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해되죠? 이 부재가 약간 위로 가도 관계가 없는지 있는지, 그리고 건축도면에 보면은 이 뭐 창호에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해야 돼요. 아니면 이 도면에 맞춰서 그대로 작업을 하든가 아니면은 약간 옮겨서 작업을 하든가. 왜 그러냐면 이 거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거서 작업을 할 때 가다 끝선에 맞춰서 작업이 이루어져야 돼요. 안 그러면은 좀 힘들어요. 지금 우리의 가다의 위치는 요 빔 끝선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 빔 부재가 뭔지 나중에 계산돼 보면 나오겠지만은, 그러면 이 작업하기가 공장에서 작업하기가 끝선에 안 맞아지 옮겨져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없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도 약간 이걸 꺾이는 좀 문제가 있죠. 이 친구도 약간 이렇게 꺾이는 문제가 있죠. 이 부분을 생각을 잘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약간 옮겨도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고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칼럼의 위치가 솔직히 딱 해놓고 말하면 여기 이렇게 옮기지면 좋겠죠. 왜냐 그러면 여기에 커서 딱 붙이면 되니까. 빈 커서로 가니까. 그럼 요거 움직였을 때 여기에 창호나 그리고 기타 2층의 창호나 아니면 뭐 구조상 문제가 있거나 했을 때는 옮기면 안 돼요. 근데 구조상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게 기둥은 이쪽으로 살짝 옮겨져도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기둥은 그 자리에 있고, 이 기둥 같은 경우에도 원칙은 이렇게 옮기지면 좋아요. 근데 요 가다가 있기 때문에 요 판넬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간섭이 생기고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또 참의 넓이가 1200 이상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 문제가 있고 이것도 넓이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옮겨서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는 다 중심에 맞춰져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옮기면은 안 될 수가 있어요. 옮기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50mm 들어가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옮기지 않는 걸로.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철판을 대고 연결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 이게 이 가닥 프레임의 끝이 여기까지 오거든요. 네. 튀어나온다는 거죠. 많이 좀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는 우리가 빈 것이 이어서 이만큼 옮겨진다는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작업해야 돼요. 여기 2층에 있는 부재가 뭔지 한번 볼까요? 2층에 있는 부재를 보면은 ESG3, ES194에 150, 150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아까 이게 그러면 O 엔터 150 빔이 요렇게 딱 요렇게 용접이 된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끝선으로 두는 게 제일 좋거든요. 요거는 옮기고 요거는 옮기지 말고 여기 철판으로 되고 스티판으로 각을 주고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는 그냥 요 끝선으로 맞춰서 작업이 되는 이런 방법으로 가야 될 듯 합니다. 이해되죠? 그러면은 우리 주심도를 이어서 바꿀게요. MC2는 M엔터 6코선으로 맞춰주고, 아까 우리가 요 100을 떼었죠. 요거는 그대로 하기로 했죠. 빔이 F8 CX 인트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설치되는 걸로 O 엔터, 우리가 150이니까 75죠. 센터가 75, 75, 75 요렇게 빔이 설치되는 걸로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이는 구조를 처음부터 다 맞추고 작업이 이루어져야만이 작업이 상당히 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넓이를 이렇게 파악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주의해서 또 작업해야 될 게 높이겠죠. 높이를 판단을 해야겠죠. 자, 요 우리가 설정한 라인은 다 지울게요. 설정 라인 가지고 컨트롤 시프트 우리가 요 클릭하고 드래그 컨트롤 시프트 V 블록으로 만들어 놓고 M 엔터 센터 0,0,0. 그럼 요게 바닥이에요. 1층 바닥. 내가 이제 요 계산 요거 살짝 옮겼죠. 그럼 요 그리도도 빼야겠네. 살짝 옮겨줄게요. 그래서 그럼 요 치수가 좀 는 치수가 나와요. 는 치수, 요렇게 이렇게 치수가 약간 다르게 나올 겁니다. 내가 이제 옮겼으니까 다르게 나오죠. 그리고 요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도면을 둘 때, 조금 약간 더 뭐냐, 바닥 면적을 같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앙카를 심을 때 상당히 편해지거든요. 우리가 지금 요쪽 치수가 바뀌어 버렸어요. 여기와 여기 치수는 똑같은데 도면하고 똑같죠. 그러면 여기 치수가 살짝 바뀌게 돼요. 이렇게. 몇 미리 이동이 된 거죠. 자, 요걸 생각하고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요런 빼딱한 요런 구조를 작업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구조를 잡느냐에 따라서 내가 쉽고 어렵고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자, 요걸 봤으면 이제 우리가 또 이제 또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2층이 있고 3층이 있고 옥상이 있어요. 지붕층. 그러면 이게 3층 건물이에요. 요거는 입면도예요. 요 창호 전부 다 작업 다 해야 되는 조금 좀 힘든, 그리고 전부 다 평이죠. 위에 보면은 전부 다 평이에요. 파라펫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전부 다 파라펫 일부 조금씩 올라가죠. 그래서 이거는 많이 올라가네요. 그 단면도 보고, 여기는 또 2층, 2층, 3층이 옥상이에요. 3층이. 3층 일부가 옥상이고, 이건 계단실 같은데, 계단실은 이렇게 옥탑이 있어요. 그 계산을 해야 돼요. 우리가 계단실까지의 높이는 여기서 바닥에서 여기잖아요. 여기서 10m 700, 그죠? 그리고 여기서 3층 높이는 7200, 그죠? 그 다음에 2층 높이는 3600. 자, 여기서 우리가 진짜 중요시해야 될 게 뭐냐면은, 철근 150T 그 콘크리트 위에 150T 콘크리트 위에 0.3 데코 타일 마감으로 돼서 걸려가지고, 그런데 이 보면 뭐 데코 타일 위에 타일 붙인다는 거예요. 그럼 콘크리트가 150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만 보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또 무건도 깔리겠죠. 도식 기계 미정 위에 단열재 밑에 들어가고 탄성 우레탄 무건 콘크리트 60T가 깔려요. 여기 위에. 여기 60, 60, 이게 60, 60이겠네요. 그죠? 자, 도면대로 그리면 돼. 근데 구조도에 봐야 돼. 데크 플레이트 상세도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계단 상세, 그 다음에 앙카 상세, 그 다음에 조인트, 그 다음에 여기 데크 DS1 해갖고 150. 이걸 꼭 보셔야 돼요. 왜냐, 도면에 175나 200 그리만 놓고, 근데 요 155로 바뀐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여기가 또 155로 도면에 그려놓고 175로 변경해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거 150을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데크 플레이트 상세도를 보고 항상. 그리고 현장에 한번 물어봐야 돼요. 여기 2층에 콘크리트가 175가 그려져 있는데 데크 플레이트 상세도는 150인데 콘크리트를 얼마 치느냐 물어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계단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계단을 마감은 요 라인과 끝 라인이 맞아야 되거든요. 우리 2층 높이가 아까 3600이잖아요. 3600이 딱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단면도의 치수는 다 찍어봐야 돼요. 여기에. 이 단면도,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이렇게 찍어보셔야 되고, 3600, 여기도 3600. 그러면 여기서 150을 빼면 게 빔의 상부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요 높이서 우리가 요 높이를 찍어 보셔야 돼요. 여기에 돌이 위로 올라가 있네요. 3600. 자, 계단실은 보면 바닥이 40mm 다운에 50, 30mm 올라가 있어요. 여기는 여기인데 이 돌이 올라가 있으면 안 되죠. 돌이 1대1로 돼야 되겠죠. 원칙은. 여기도 여기하고 돌이 1대1로 돼야 돼요. 이게 도면이 잘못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죠? 돌이 높으면 안 돼요. 우리 입구에 들어오면은 계단실이 1, 2mm가 낮아, 10mm 정도 낮는 건 좋은데 높으면 안 돼요. 여기 사람 가다 떨어지잖아. 여기에 더 높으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하고 같은 높이로 둔다. 그러면 이 계단은 지금 30mm가 틀리게 지금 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이 계단 단면로. 이런 걸 생각을 미리 다 하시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높이를 이제 측정했어요. 우리가 제일 높은 기둥 기준이 아까 여기서 여기도 지금 150이죠. 150에 무건 30, 무건 60. 그 빔의 높이를 정하는 거예요. 요 계단 밑에 요 다운 잡으면 안 돼요. 계단실은 다운이 됐으니까. 이제 10m 550. 10m 700이라는 뜻이죠. 150 플러스 하면은 원래 그 콘크리트 높이까지 10m 550 플러스 150 하면 10m 700. 그러니까 우리 그 빔의 최고 중쪽은 10m 550이라는 거예요. 계단실을 기둥만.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평면도를 보는 거죠. 단면도 봐도 되고, 요 계단실 요 기둥 4개만 10m 550 이게 되죠. 10m 550. 그 다음에 나머지 기둥의 높이는 7m 50이라는 거예요. 7m 50. 자, 이해됐죠? 7m 50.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리고 구조도에서 또 보여야 될 게 material, 그러니까 그 재질을 봐야겠죠. 기둥의 재질. 기둥의 재질 여기 보면은 글자 콘크리트 철골 SHM275로 작업하라. 그리고 거스는 100에 100에 3.2T로 작업하라 돼 있어요. 그죠? P1이죠. 거스 작업. 이해 다 됐어요. 기둥은 300에 300에 10에 15, 250에 250에 9에 14, 100에 100에 3.2T 거스 작업하고, 여기가 요 높이는 10m, 요 기둥도는 10m, 아까 얼마입니까? 10m 50, 요거는 뭐 10m 550, 그죠? 그 아까 찍은 치수 있죠? 원래 기록을 해놔야 되죠. 단면도에 여기 있죠.
7m, 7m, 7m 50. 자, 기둥 기둥은 7m 50. 높은 쪽 기둥은 계단실. 여기 지금 안 돼요. 다운되어 있어요. 10m 550, 7m 50, 10m. 요걸 기록을 해 놓을게요. 헷갈리면 안 되니까. 낮은 쪽은 7m 050, 높은 쪽은 10m 550. 자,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기둥을 채우면 돼요. 그리드는 나중에 다 하고 나서 그리도 되거든요. 미리 뭐 그리드 그릴 필요는 없고 0,0에 맞춰져 있고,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아직 저장을 안 했어요. 그죠? 저장을 하셔야 돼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제목을 했죠. TLS 사무동. 공사명이 뭔지 볼까요? C동이죠. 주 C동, C동이에요. C동. TLS C동. 그냥 공장에 그 C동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 그래서 제가 이거 캐드에다가 가왔구나. 어드밴스에 가온 게 아니고 캐드에 가왔네요. 캐드에 가왔네요. 어드밴스 실행이 안 된다. 요걸 나중에 어드밴스로 다시 가져갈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베이직 도면을 확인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 이걸 엔터 드래그 0,0으로 옮길게요. 0,0,0. 그 다음에 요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내가 들어가 있는 폴더, 내가 작업할 수 있는 폴더에다가, 폴더 없으면 만드셔야 됩니다. 요 C동이죠. TLS C동, 그냥 TLS C동, C동 작업, C동 작업으로 저장하고, 항상 요걸 저장을 했으면은 여기에 프로젝트 명에, 응?
C동, 그냥 C동으로. 그 다음에 주식회사 우영 ENG, 이건 내인데 이로준 회사죠. 이거는 성우 저희 회사입니다. 여기에 입력을 넣어놔야 돼요. 그래야 도면에 이게 다 찍힙니다. 클릭. 자, 저장이 됐어요. 남서 등각투형 UCS World. 자, 요거는 250에 250이라 했죠. MC2는 SHN 275, 길이는 7m 50, 7m 7050, 250에 250, 250에 9에 14, 센터, 그리고 SHN 275, SHN 275, 그죠? SHN 치면 나옵니다. 요렇게 기둥을 세우면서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첫 시간은 베이직 도면 갖고 이제 분석하는 거, 그리고 분석하면서 문제점 있는 거 기록하고, 이렇게 칼럼을 간혹 가다가 이 부재 사이즈가 틀리게, 여기 두 개가 틀리게 돼 있었죠. 그래서 요 한 개가 틀리게 돼 있었죠. 그리고 부재 사이즈 크기 맞추고, 그 다음에 요 높이, 계단실 높이, 계단 스타일, 그리고 사무동 창호도도 보고, 외벽, 하지 부분, 그리고 판넬 부분, 칸막이 부분도 전부 다 확인 다 했어요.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판단이 다 하는 거죠. 요 기둥 세우고, 이 기둥의 길이, 이 기둥들의 길이 미리 판단을 다 했고, 여기는 빔이 어떻게 접합해야 될 것인가를 미리 생각하고 준비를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아시죠? 자, 베이직 도면 갖고 간단하게 요 하나 갖고 이 샘플 갖고 확인을 했는데, 다른 도면도 전부 다 확인 다 하셔야 돼요. 작업하시는 거는. 그런 거는 필수 조건이에요. 그래야 작업이 상당히 수월하게 되고 내가 기억을 하고 머리에 들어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는 그 방법이 됐습니다. 자, 베이직 도면 확인하는 방법 확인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빔을 전부 다 세우고 빔을 다 올릴 거예요. 그리고 레이어 맞추고 조인트 넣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